뽀미야, 엄마가 맛있는 밥을 해줄게요. 알겠지? 엄마가 맛나는 밥 좀 해줄게. 깽깽아, 엄마가 맛있는 밥 해줄게요. 응? 알겠지? 기다려. 야, 누리여사. 누리여사. 누리여사요. <laughs> 아침밥 먹자. 응? 깽깽아, 아침밥 맛있게 해줄게요. 응? 애들도 먹고 사람도 먹고. 양배추, 그 다음에 단호박, 양배추하고 단호박하고 가지, 당근, 그 닭가슴살 이렇게 볶아요. 애들도 먹고 사람들도 먹고. 자, 이렇게 볶아주면 사료 위에다가 같이 버무려서 주면 되죠. 이제 우리 깽깽이랑 뽀미랑 아침밥 다 익었다. 올리브유로 살짝 볶아내면 돼요. 소금 간은 안 하고. 아이고, 아, 맛있겠다. 식어야지. 뽀미야, 엄마가 밥 식어서 줄게. 먹고 또 먹어. 이거 조금만 먹어, 아침에는. 알겠지? 깽깽아, 일로 와. 깽깽아, 일로 와, 맘마. 옳지. 아이고. <laughs> 다 나왔네. <laughs> 자, 깽깽이 밥 먹자. 자, 깽깽이. 자, 깽깽아 밥 먹어. 자, 뽀미. 자, 밥 먹어. 깽깽아 가서 밥 먹어. 이리 도마, 너도 밥 줄까? 너 있잖아, 밥. 자, 밥 먹어. 밥 먹어, 빨리. 옳지. 밥 먹어. 밥 먹어. 가자. 가자. 밥 먹고 산책도 하고 비도 오고 가자. 비가 오네. 응? 가자. 에휴. 가자. 가자. 갑시다. 일로 와. 뽀미야, 이쪽으로 와. 언니랑 같이 가. 언니랑 같이 가자. 오늘 총소리가 안 오네. 응? 깽깽아. 에이구, 무슨 냄새를 그렇게 맡을까 맨날. 응? 좋아? 아이고 아이고. 가자. 뽀미야 가자. 뽀미 가자. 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아유, 우리 깽깽이 이제는 산책도 잘하고, 응? 우리 깽깽이랑 산책도 잘하고 뽀미랑도 잘 지내고. <laughs> 아이 예뻐라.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자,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쉬야해? 쉬? 응? 아이쿠 아이쿠.
자, 가자. 새들이 니네들 왔냐고 저기 그런다. 새들이. 깽깽아, <laughs> 뽀미야 왔어? 그런다. 그치? <laughs> 깽깽아. 자, 뛰자, 뛰자, 뛰자. 막 뛰어놀아. 옳지. 여기는 사람이 없어. 가자. 사람이 없으니까 마음껏 뛰어놀아라. 가자. 얼른 와. 뽀미야, 일로 와. 여기 앉자. 의자에 앉자. 야, 뽀미야, 일로 와. 의자에 앉아. <laughs> 뽀미야, 일로 와. 뽀미야, 그쪽 가면 안 돼. 일로 와. 가자. 날마다 여기 오니까 좋지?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갑시다. <laughs> 갑시다. 빨리 와. 빨리 와. 뽀미씨 갑시다. 깽깽이 갑시다. 이쪽으로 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가자. 달려가자. 달려가자. 빨리 와. 어? 빨리 와. 어, 똥 싼다. 치우자. 똥도 잘 싸. 응? 똥 쌌어. 아이고. <laughs> 똥 쌌어. 아이고. 가자. 똥도 치우고 갑시다. 이제 갑시다. 가자. 전원주택이 부럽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지? 날마다 날마다 이곳에 오니까. 그지? 실컷 뛰어놀아라. 와, 이거 진짜 색깔 이쁘다. 와, 보라 색깔 진짜 이쁘다. 이쁘다.
뽀미야 빨리 와. 뽀미랑 깽깽이 세상이네. 응? 뽀미야 빨리 와. 뽀미야 빨리 와. 일로 와. <laughs> 아이 예쁘네. 아이 예쁘다. <laughs> 깽깽아, 이제 가서 쉬어. 응? 뽀미도. 뽀미야, 산책 잘 갔다 왔어? 응? 응? 이제 산책 갔다 왔으니까 쉬어. 알겠지? 벌써 1시간 반 걸었어. 1시간 반. 알겠지? 우와, 재밌었어? 응? 행복해요. 엄마도 행복해요. 깽깽아. 야, 누리는 뭐하나? 누리. 누리. <laughs> 누리 여사는 자고 있네. 야, 누리야, 너는 왜 잠만 자? 응? 에휴. <laughs> 아유, 우리 누리. 누리야, 예쁜 누리야. 아이쿠.